자, 삼백십팔 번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필요 충분 조건이다라고 했으니까 양쪽이 어떻다 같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한쪽을 만족하지만 다른 한쪽을 만족 못하는 게 혹시라도 하나라도 있으면은, 하나라도 있으면, 그러니까 둘의 조건이 어떻겠다. P를 만족하는 조건과 Q를 만족하는 조건이 같아야 되는데, 지금 P는 요 조건 말고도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작아도 되는 상태죠. 그러면은 이제 뭐야, 크기가 둘이 다르죠. 크기가 같아야지 필요 충분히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 번이 안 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X, Y가 영보다 크고, 아니, X도 Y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되는데, 이거는 이제 어, 이렇게 될 때는, 이렇게 될 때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Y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는 상황이죠. 지금 요거를 만족하는 건 얘도 되겠죠. 그럼 둘의 크기가 다르죠. 그러면 일 번도 안 되지만 이 번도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번은 제곱 제곱 더해서 x제곱 제곱이 크면은 절대값 x. 이거는 일단은 지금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세모, 동그라미 내지는 세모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겠습니다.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보다 크다. 그 다음에 x 플러스, 이거는 x 플러스 y가 영보다 작아도 작아도 이거는 만족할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양쪽이 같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x 곱하기 y가 영보다 작았을 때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x 곱하기 y가 영보다 클 때도 되죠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. 자, 진짜 솔직히 얘기를 하겠습니다. 진짜 솔직히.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문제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답이 이제 그 특히 명제나 이런 데는 더 그렇고 이제 뭐 계산 파트는 답이 뭐 오다 육이다 그렇게 딱 픽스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나오면 답이고 그게 아니면 아닌 건데, 이제 이렇게 지금 뭔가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판단해야 될 때는 만약에 자신 없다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세모로 놓습니다. 이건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다. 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. 세모로 놓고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아닌 거를 갖다가 X 처리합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. 이해 갑니까? 어? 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. 정말 현실적으로. 여러분들 입장이기도 할 거고요. 그러면은 확실하게 아닌 거 X 빼고 혹시나 남은 게 세모 하나다라고 하면 그게 답일 거고요. 근데 세모가 세모 말고 이제 확실하게 뭐, 아, 요거, 요거 분명 맞다라고 하는 게 됐으면 그 세모는 이제 X 처리하면 되겠고요. 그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게 현실적으로는 도움이 될 겁니다. 어, 항상 그 꼭 <laughs> 이야기, 제가 강조하지만 답은 맞춰야지 맛입니다. 어, 답은 맞춰야 되는 거고요. 문제는 풀었을 때 맞춰야 되는데 맞출 때는 백 퍼센트 알아서 맞추는 경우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찍어서 맞춘 것도 맞춘 거고요. 한 뭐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아리 뭐, 뭐 알고 한 삼, 사십 퍼센트 아리까리해. 그렇게 해서 어쨌든 맞춰도 맞춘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이렇게 뭐 동그라미, 세모, X 이런 거 좀 써가면서 어, 생각하면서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음, 참고해 두기 바랍니다.